안녕하세요. 오늘 대신 임장해드릴 아파트는요, 세종 아름동에 위치한 범지기마을 11단지입니다. 이곳은 오는 7월 18일에 대전법원에서 2차 경매가 예정되어 있어 경매 분석 위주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임장 영상을 보시기 전에 경매 입지 분석부터 할게요. 세종 아름동 범지기마을 11단지는 주거단지가 밀집되어 있고 세종이 새로 계획된 신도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돈되고 깨끗한 분위기며 계획 신도시이기 때문에 실거주 생활 환경이 대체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세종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들은 대체적으로 최근에 지어진 단지들로 이루어져 있어 위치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각 단지들의 평당 가격은 1,600에서 2,200만 원 정도 안팎이며 전체 시세에 맞춰 키 맞추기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변 인프라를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교통적인 부분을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종이 계획 신도시이기 때문에 단지들 사이 도로 및 대로변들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접근이 편리하고 단지 북측에 위치한 보듬 3로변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제반 교통 상황은 전체적으로 무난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세종시 자체가 주거구역이 밀집되어 있게 설계되어 있는 관계로 대부분의 단지들이 대로변과 접하고 있지만 출퇴근 시 일부 구간이 막히는 것은 단점으로 감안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다만 같은 계획 신도시이나 지난번 영상이었던 도안 신도시와는 다르게 주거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곳이니만큼 학원가 및 상가 등이 집중된 곳이 있으며 이는 도안에 비해 비교적 좁은 도로로 단지들 사이가 연결되어 있어 전체적인 단지들의 밀집도가 다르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물론 도안은 둔산동으로, 상계주공 단지들은 중계동으로 차량을 통해 주변 도심에서 학원가를 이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도안과 관련된 영상은 오른쪽 위 링크에서 참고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개략적인 입지 분석을 토대로 세종 범지기마을 11단지는 세종의 위치에 깨끗하고 학교 및 근린시설들이 주변에 위치하는 단지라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학군 인프라를 살펴볼게요. 초등학교는 730m 정도 떨어진 나래초등학교로 배정되는데요. 실질적으로 주변 아파트 단지들 학생들이 배정되기 때문에 초품아까지는 아니지만 긍정적입니다.
다만 초등생 걸음 기준으로 범지기마을 11단지와 나래초 사이에 있는 길은 730m 정도 거리는 다소 멀다는 점이 다소 아쉬운 점입니다. 중학교는 아름중, 종촌중, 도담중, 고운중, 어진중, 두루중, 양지중에 배정되는 위치로 주거단지가 몰려있는 만큼 배정 예정구역에 위치한 중학교들이 비슷한 거리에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리상 710m 거리 아름중, 1.3km 거리 종촌중에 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학교 학업 성취도를 보면 아름중, 종촌중이 세종시 상위권으로 위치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조치원에 위치한 학교들의 평균을 낮추고 있기 때문에 학업 수준은 중상위로 보여집니다. 또한 계획 신도시답게 단지 근처에 호수공원을 포함한 공원들이 위치해 있어서 주변 자연경관들과 전체적인 인프라가 균형 잡혀 있습니다. 제 개인적 의견으로는 세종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정부청사와 멀지 않은 곳에 단지가 위치하기 때문에 대형 마트와 영화관, 복합 쇼핑몰 등과 접근성이 좋으며 세종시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직주 근접의 장점까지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경매 매물 상세 내용을 살펴보자면 2020타경 7521번 매물로 오는 7월 18일에 2차 매각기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매각 가격은 최초 감정가인 6억 8천만 원의 70% 가격인 4억 7,600만 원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경매 매물인 34평의 동일 평수 일반 매물을 살펴보면 5억 후반에서 6억 정도로 호가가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는 2억 중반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34평 동일 평수 기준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호가보다는 다소 낮은 매매가 5억 초중반, 전세가는 호가와 유사한 2억 중반으로 확인됩니다. 이번 경매 매물은 1109동 7층 매물로 같은 동 거래 현황을 살펴보시면 작년과 올해의 매매 내역은 없으며 가장 최근 매매는 20년 12월에 6억 후반에 거래되었으며 전세는 다른 동과 유사하게 2억 중반 정도입니다. 따라서 예상 매매가 및 전세가는 최근 거래가와 유사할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살펴보면 경매 낙찰 시 매각 대금 외에 필요한 금액은 임차권 등기를 한 임차인에게 줄 전세금으로 명세서상 1억 7,200입니다. 기존 1차 경매 시 유찰되어 최초 감정가 대비 2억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최저 입찰이 시작되나 현재 호가 및 매매가를 고려했을 때 2차 경매도 유찰된 후 낮은 가격으로 3차 경매가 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살펴봤을 때 본 경매 매물이 속해 있는 단지인 범지기마을 11단지가 최초 5년 임대 후 전환되는 단지였기 때문에 갑구 2-1번과 같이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후 임차인이 해당 업체로부터 전세금을 받지 못하게 되었고 해당 업체의 채무로 인해 근저당이 설정되어 경매가 개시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특별한 부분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따라서 현재 호가 및 매매가상 2차 입찰은 최저가에 가깝게 낙찰되거나 유찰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이며 임차인 전세금을 고려해 적당한 입찰 금액을 설정하셔서 입찰하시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입지 분석 및 경매 매물 분석을 바탕으로 실제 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단지부터 나래초등학교까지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단지 옆쪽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 범지기 마을 6단지와 4단지 사이에 도보 이용이 가능한 길로 연결이 됩니다. 아마 나래초등학교 등교는 이 길로 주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래초등학교가 보입니다. 이어서 경매 매물이 위치한 1109동으로 이동해 볼게요. 범지기 마을 11단지 앞쪽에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범지기 마을 11단지 정문의 모습입니다. 단지 내 배치도입니다. 1109동은 단지 정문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단지 정문에 들어서자마자 양쪽으로 주차장이 있습니다. 정문 바로 앞쪽에 보이는 동이 경매 매물이 있는 1109동입니다. 1109동은 경사진 곳에 위치해 있어서 로비층과 1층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109동을 지나 더 올라가면 중앙공원과 관리사무소, 어린이집 등 커뮤니티 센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린이집과 경로당 사이에 위치한 길로 1109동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1109동 앞쪽의 모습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정문 쪽에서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계단 옆쪽에는 1층 현관으로 연결되는 문이 있습니다. 1층 내부 모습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1층에는 한 세대만 위치해 있습니다. 경매 매물이 위치한 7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입세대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차장이 있는 로비층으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1109동은 각 층에 두 개의 세대만 위치해 있어 엘리베이터는 한 기입니다. 오늘은 세종 범지기 마을 11단지 경매 매물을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경매 매물과 분양 예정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누르고 더 빠르게 다음 영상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